안녕하십니까, 롯데마니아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 수요일 롯데 대 엔씨 창원구장 경기 어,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롯데가 나균안이 선발 출격을 했는데 오늘 나균안이가 사 이닝 이 실점 하면서 시즌 삼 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. 아, 지금 나균안이, 나균안 투수가 지금 부상 복귀해가지고 두 번째 경기인데 오늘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. 오늘도 오늘도 결국 어, 구, 구피안타에 어, 오늘 사사구가 두 개입니까? 사사구가. 아, 오늘도 어찌됐든 나균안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구속은 조금 떨어져도 어, 제구와, 제구와 결정구입니다. 결정구가 어, 뒷받침해주는 투수인데 오늘도 결국은 제구도 그렇고 결정구가 어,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. 어찌됐든 뭐 결정구가 제구가 안 되면 결정구도 안 좋을 확률이 높죠. 어쨌든 제구가 안 되니까. 하여튼 뭐 나균안이가 지금 부상 이후로 돌아왔는데 두 경기 다 별실이 아, 기대에 부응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오늘 이제 나균안이 던지고 이제 오늘 던졌으니까 이제 올스타 휴식기로 들어갑니다. 휴식기로 들어가 가지고 자, 다음 주 금요일부터 이제 아, 후반기가 시작되는데 그때까지 좀 몸 관리 잘 해가지고 후반기에는 나균안이가 좀 반등을 할 수 있게 좀 저 올스타 휴식 기간 때 몸 관리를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뭐, 아, 나균안이가 뭐 시즌 초에 롯데를 어, 이끌고 간 투수기 때문에 어찌됐든 좀 그때 실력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참 부상이 참 악재입니다. 악재. 하여튼 어찌됐든 뭐 팔꿈치 염증인데 결국은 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포크볼입니다. 포크볼 많이 던지면 팔꿈치에 물이 가기 때문에 참 다른 투수들도 걱정입니다. 하여튼 뭐, 어, 나균안 투수, 어, 올스타 휴식기 몸관리 잘해가지고 후반에, 어, 좀 반등을 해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나균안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. 오늘 경기는 뭐 감독 때문에 진 경기입니다. 오늘 경기는 뭐 일 대 이로 뒤지고 있었지만 일 대 이면 충분히 롯데가 어, 역전할 수 있었는데 뭐 어찌됐든 뭐 그래도 뭐, 어, 엔씨 투수 페디도 뭐 일 회에는 상당히 막 흔들렸는데 가면 갈수록 뭐 좋은 피칭을 하더라고요. 어찌됐든 하면서 일 회에 무너뜨렸어야 되는데 하여튼 뭐 오늘도 롯데는 일 이닝 일 투수제 계속 갑니다. 하여튼 뭐 제가 오늘 중계는 못했지만 라디오로 들으면서 참 안타까운 게 뭐 김진욱 일 대 이에서 김진욱이가 올라왔는데 안 좋으면 바꿔야죠. 왜 안 바꾸는지 모르겠습니다.
제가 봤을 때는 무사 일, 이 루 때 손아섭 좌타자이기 때문에 승부를 계속 한 겁니다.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. 컨디션 안 좋으면 좌타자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좌투수가 컨디션이 안 좋은데 무슨 좌타자입니까? 결국 승부를 걸어가지고 컨디션도 안 좋은 김진욱이 계속 밀고 가는 바람에 손아섭한테 우월 쓰리런 홈런 맞으면서 그때 이제 거의 경기 넘어갔습니다. 일 대 오가 되면서 쭉 가면서 뭐 뒤에도 똑같습니다. 뭐 최준용 일 이닝 던지고 내리고 진승현이 일 이닝 동안 사 실점 했습니다. 사 실점. 이런 말도 안 되는, 참 나는 답답합니다. 이제 하는 거 보면 그냥 감독이란 사람은 그겁니다. 아이고 나는 모르겠다. 그냥 순서대로 올라가 가지고 막으면 뭐 좋은 거고 뭐 못 막고 실점하면 너그 타, 너그 방어율 올라가지 내 방어율 올라가지 이겁니다. 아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. 이해가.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태현 이런 투수들은 굳이 일 군에 있을 이유 전혀 없다고. 심재민도 그렇고 오늘 뭐 심재민이 일 이닝 무실점 했다고 또 뭐, 뭐 잘 던졌다고 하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있을 이유 전혀, 왜 이런 이태현 심재민을 놔두냐. 좌투수라는 이유 하나만입니다. 굳이 이렇게 던져가지고 좌투수가 별로 도움 안 될 바에는 안 쓰는 게 낫습니다. 그럴 바에, 그럴 바에는 좌타자 때 우투수 올리는 게 낫죠. 좌타자가 뭐 좌타자, 좌투수가 좌타자 상대해가지고 배실 도움도 안 되는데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정말 답답합니다. 답답해. 맨날 일 이닝 일 투수제는 계속하고 잘 던지고 있으면 바꿔버리고 컨디션 안 좋으면 계속 던지게 실점해버리고. 진승현도 오늘 사 실점 했습니다. 일 이닝 던져 사 실점. 김진욱이는 아웃카운트 한 개 못 잡고 삼 실점. 이태현이도 올라와가지고 아웃카운트 한 개 못 잡으면서 이 실점. 본래 세 개를 줘도 계속 던지게 합니다. 본래 세 개. 그게 무슨 감독입니까? 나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갑니다. 납득이 뭐 제 영상을 보시는, 나중에 경기 분석 영상 보시는 분들은 납득이 갑니까? 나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갑니다. 올라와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죠. 한두 타자, 두 타자 그 이 정도만 상대해 보면 있잖아요. 그 선수 컨디션 파악이 됩니다. 어느 정도 다 파악이 되잖아요. 근데 계속 던지게 한다. 뭐 중간 계투진을 뭐 중간 계투 올라가지고 뭐 몇 이닝 던지게 할 겁니까? 아니, 컨디션이 좋으면 더 갈 수는 있죠. 갈 수는 있는데 아 저는 제구가 잡힐 때까지 던져야 된다. 그런 말도 안 되는 투수 운영을 해가지고 작년에도 똑같습니다. 롯데 중간 계투진들 방어율 안 좋잖아요. 작년에도 안 좋죠. 올해도 초반에 뭐 선수들이 그냥 잘해가지고 방어를 유지하고 있던 거 지금 이, 이 꼬라지로 지금 투수 던지게 하니까 방어율 다 올라갑니다. 막 방어율 좋으나 거의 없습니다. 이거를 선수한테만 이거를 요구, 팬들은 욕을 합니다. 이거는 선수들한테 욕할 게 아니지요. 안 좋은데 계속 던지게 하는 코치 감독들이 더 문제가 있다고 제가 하루 이틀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, 근데 매번 또 선수 욕만 합니다. 저 새끼는 올라오면 저딴 식으로 던지고 한다. 뭐 어쨌든 선수 책임도 있죠. 당연히 선수 책임도 있는데 안 써야 될 선수들을 일군에서 계속 쓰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될 확률이 높잖아요. 하, 정말 답답합니다. 정말로. 하여튼 뭐 내일은 뭐 어찌됐든 롯데는 어 반즈고 저 엔씨는 와이, 와이드너가 나오더라고요. 와이드너가 나오던데 하여튼 내일은 총력전입니다. 어찌됐든 뭐 박세웅 뭐 엔트리 말소는 안 되겠죠. 안 되면 다 올려야 됩니다. 다 올리고 이겨야 될 거 아닙니까? 내일 이겨가지고 오 할 승률을, 아니 오 할은 맞춰진데 오 할은 유지하면서 후반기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? 하여튼 내일 또 서튼 감독 어떻게 투수 운영하는지 한번 지켜보겠고, 하여튼 제가 뭐 경기 분석이 매일 말씀드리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이십구 번, 임수혁 선수 등번호 이십 번 꼭 영구 결번 시켜주시기 바랍니다. 롯데 구단에서는 윤학길 하면 여러분들 말씀드렸죠. 윤학길 하면 백완투 또 올려야 됩니다. 백완투 또 올려야죠. 최동원 하면 한국 시리즈 사승 아닙니까? 윤학길 하면 백완투를 또 올려야 됩니다. 정말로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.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. 진짜 백완투는 있잖아요. 선수 생활 끝날 때까지 잘해줘야 되는 겁니다. 잘해야지 성적이 나오는 겁니다. 솔직히 말해가지고 뭐 한국 시리즈 사승도 대단한데 한국 시리즈 사승은 운빨도 있, 뭐 실력도 있어야 되지만 운빨도 따라주면서 단기간에 어, 할 수 있는 거고, 어찌됐든 뭐 한국 시리즈 못 올라가면 뭐 안 되는 거지만, 근데 백완투는 있답니까? 선수 생활 내내 잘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 백완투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정말로. 그리고 임수혁 선수는 예우 차원에서 해줘야죠. 어? 경기하다 쓰러져가지고 십 년 동안 뇌사 상태로 병원에 누워있다가 돌아가셨는데 그런 사람을 예우를 해줘야지 어떤 걸 예우해줍니까? 어? 정말 우리나라, 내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정부 국가유공자들, 독립운동 유공 그 후손들이나 육이오, 그 다음에 월남전 이런데, 그 다음에 천안함 뭐 피격대가 돌아가신 이런 사람들 정말 대우 잘해줘야 됩니다. 정말로. 우리나라도 드럽게 안 해주다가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와가지고 해주는데, 그렇다고 있지 않습니까? 제가 윤석열 정부 칭찬하는 게 아니고 있다 아닙니까? 어? 다 싫어합니다. 다 싫어하는데 그거는 당연히 해줘야죠. 당연히 이거는 당연한 걸 이때까지 안 해주니까, 안 해줘가지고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해주니까 칭찬하는, 이게 칭찬할 게 아닙니다. 이건 당연한 겁니다. 당연한 거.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사람들은 나라에서 책임지고 대우를 해줘야죠. 어? 그러니까 임세혁 선수도 롯데를 위해서 경기하다 그래 됐으면 예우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? 정말 답답합니다, 롯데 구단. 하여튼 저는 이 두 가, 두 선수 등번호 이십구 번, 이십 번 해줄 때까지 경기 분석 계속 이야기할 거니까 롯데 구단에서는 빨, 빠른 시일 내에 제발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정말로 해주십시오. 진짜 막 인자 영구결번 이야기는 안 하게 좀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롯데 대 엘지, 아니 롯데 대 엘지란다 막 롯데 대 엔씨, 어, 창원구장 경기 롯데가 엔씨한테 이 대 십일로 대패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